봄꽃은 왜 피는가? 봄이 오면 꽃은 핀다. 하지만 꽃이 피기까지의 시간은 결코 아름답기만 하지 않다. 얼었던 땅을 뚫고 나와야 하고 갑작스레 내리는 봄비와 찬바람을 견뎌야 한다. 지금 이 글을 읽고 있는 너도 그와 같다. 수행평가에, 중간고사에, 끝이 안 보이는 공부와 싸우고 있겠지. 고3이라면 수능이라는 단어만 들어도 숨이 막힐 수도 있고, 중학생이라면 처음 맞는 시험 압박에 어깨가 무거울지도 몰라. 그런 너에게 말해주고 싶어. 지금 이 순간은 네가 피어나기 위한 뿌리의 시간이라고. 눈에 보이지 않지만 너는 분명히 단단해지고 있어. 조금 느리더라도 괜찮아. 봄꽃도 한순간에 피지 않듯 너의 가능성도 하루하루 자라나고 있단다. 혹시 알고 있니? 이 봄의 꽃말은 중간고사일지도 몰라. 시험이라는 계절을 지나며 우리는 한 번 더 피어난다. 누군가는 쓰러지기도 하고 또 누군가는 다시 일어선다. 하지만 그 모든 시간은 절대 헛되지 않아. 꽃은 햇살만으로 피지 않는다. 그늘 속에서 스스로를 견디며 기다릴 줄 아는 용기. 그게 바로 지금 너에게 필요한 것이다. 힘들어도 멈추지 말자. 오늘의 작은 한 걸음이 내일의 너를 바꾼다. 내 안의 봄은 지금도 자라고 있다. 곧 네가 피울 꽃은 지금보다 훨씬 찬란할 거야.